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며 연말과 신년 초에 주가가 강세를 보이는 산타랠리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 상승 마감에 오늘 코스피도 상승세를 보이며 산타랠리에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방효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날 뉴욕 증시는 3대 주가지수가 모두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특히 뉴욕 대형주 성과를 알 수 있는 S&P500 지수가 전거래일 대비 0.6% 오른 6878.49에 마무리하며 3거래일 연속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히 AI 관련주가 전날 주가 시장 전반을 이끌었습니다. 엔비디아는 내년 2월부터 중국의 고성능 AI칩인 H200을 수출할 예정이라는 소식에 전거래일 대비 1.49% 상승했습니다.
Manufacturing operations, driving new levels of quality and productivity. At the die level is driving the next generation of safer, smarter.
또한 지난번 AI 데이터센터 프로젝터 연기로 주가가 급락했던 오라클도 중국 동영상 플랫폼 틱톡 합작사 설립 계약 체결 소식에 3% 이상 올랐습니다. 이번 달 기술주 변동성이 컸던 시기를 지나면서 연말 산타랠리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산타랠리는 시장에서 크리스마스 전후를 시작으로 연초까지 이어지는 주가 강세를 말합니다. 다만 산타랠리 실현 여부에 대해 의견이 다르기도 합니다. CNBC에 따르면 투자자들은 이 AI 관련주가 연말까지 주도권을 유지할 수 있을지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고평가되고 있는 기술주에 대한 우려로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저평가된 부분으로 자금을 이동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윌 맥코프 프라임 캐피털 파이낸셜의 부투자 책임자는 시장 관점에서 볼 때 주가를 움직일 만한 요인은 그리 많지 않다며 모두가 당연히 산타랠리를 기대하고 있다고도 말했습니다. 산타랠리 기대감 속 사흘 연속 강세를 이어간 코스피도 오늘 4100선에서 시작하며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크리스마스 이후 긍정적인 코스피 흐름이 예상된다고 말합니다. 다만 강한 크리스마스 랠리보다는 단기 변동성 확대 가능성을 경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AI가 수익성 악화 등 논란이 다소 누그러졌지만 아직 원달러 환율도 1,480원 선에서 등락 중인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뉴욕 증시는 크리스마스 이브인 24일 오후 1시 조기 폐장하며 25일 크리스마스 당일은 휴장합니다. ABC 뉴스 방효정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